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 어, 일단은 좋은 소식은 터졌습니다. 터졌지만 어, 주가는 <laughs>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음, 전반적으로 미국 장에서는 오늘 새벽에 음, 일단 S, 그 엔비디아죠. 엔비디아는 상당히 어, 긍정적으로 주가가 반영이 되기 시작했는데, 물론 애프터마켓이죠. 시간의 거래에서 좀 하락을 하다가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국내 증시 역시도 오가 돼봐야 뭔가 윤곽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일단 음, 젠슨황 어, 실적 발표죠. 그 발표와 관련된 얘기 하기 이전에 삼성전자 골드만삭스에서 어, 그 전에는 제이피모건에서 긍정적인 얘기가 나왔는데, 이번엔 골드만삭스에서 미팅에서 HBM 이 분기 회복, 하반기에 강한 성장이 전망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하반기에 강한 성장이 예상된다고 밝혔는데, 일단 뭐 골드만삭스 월가의 진짜 대빵급 아닙니까? 거진 음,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일단 월가의 어, 핵심 어, 주먹쟁이들이죠. 한마디로 돈을 돈을 주 뭐 주무르는 주먹쟁이들이죠. 한마디로. 자, 일단 뭐 좋은 소식은 골드만삭스의 어, 예측은 분명 자기들 나름대로의 어, 정보력을 바탕으로 해서 일단 나온 거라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음, 중요한 거는 젠슨황 엔비디아죠. 엔비디아 실적과 아, 가이던스 이런 상태를 보면 나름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할 수 있을지 그 모양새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얘기 젠슨황 바로 제가 이어서 여러분하고 바로 요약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어, 젠슨황이 올 하반기 어, 블랙웰 울트라 출시를 공언을 하고, 물론 에스케이, 삼성전자 물론 다 들고 있지만 삼성전자와 관련해서 어, 호재를 얘기를 하자면 뭐 일단 국내 공급사들한테 수주가 증가하는 거는 뭐 삼성이나 에스케이나 어, 둘 다 어, 다 긍정적인 호재는 어, 맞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성장 또한 여기서도 어, 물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가 어, 인공지능 대장주 엔비디아가 딥시크 쇼크에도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AI 부분에 대한 어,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죠. 물론 새벽에 저도 나름 걱정을 했습니다. 뭐 혹시 뭐 좀 안 좋은 가이던스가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뭐 두 주가가 또 한 번 또 출렁거리지 않겠는가 그래 생각까지 했는데, 뭐 다행히 좋게 나와서 다행이지만, 일단 딥시크 같은 추론형 AI 모델에는 기존 대비 더 많은 연산 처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AI 칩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물론 엔비디아 하반기 블랙웰 울트라 어, 칩, 칩을 출시하고, 그리고 또 더군다나 자동차, 로봇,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 페달을 밟을 수 있는 그러한 수요가 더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지난 분기, 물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매출 삼백구십삼억 삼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인 영 점 팔구 달러를 기록했다고 현지 시간으로 밝혔습니다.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칠십팔, 팔십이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일단은 중국의 딥시크가 AI 개발에 저사양 칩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어서 엔비디아 수요에 어느 정도 의문을 제기한 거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음, 물론 엔비디아의 가이던스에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참 궁금했는데, 자, 이를 완전히 불식을 시켜버렸습니다. 어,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실적 발표 직후에 블랙웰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다. 어, 블랙웰. 블랙웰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다는 말은 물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 어, 수요, 어, 수혜를 입을 겁니다. 그리고 추론형 에이아이로 인해서 창출될 잠재적 수요에 집중하고 이를 기회로 해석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추론형 AI 작업당 백 배 많은 연산력을, 어, 연산력을 요구할 수 있는데 엔비디아 칩이 훈련부터 추론, 추리까지 모든 과정을 수행을 하고 강조를 했습니다. 일단 딥시크 알원이 중요한 것이 추론 AI 모델을 오픈 소스화 했다는 점 자체가, 어, 일단 블랙웰을 위한 설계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참 이게 <laughs> 참 뭐, 뭐 젠슨 황, 뭐 미국 사람들이 원래 그런 식으로 얘기를 좀 잘 합니다. 보면 AI 시대 시작에 불과하다. 아, 이제 시작이죠, 에이아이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제 뭐 AI 끝났다 뭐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뭐 시작에 불과하니까, 어, 분명히 저는 하반기에 뭔가 모르는, 어, 하반기도 아니죠. 지금부터라도 이제 서서히 주가에, 어, 불을 당기기 시작하면 저는 분명히 전고점은 충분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천이십오 년 강력하게 성장할 것이라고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뭐 뭔가 이벤트와 뭔가 매크로적인 환경만 어느 정도만, 어, 윤곽만 잡혀 나간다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시 한번 불을 당기지 않을까. 근데 그 과정에서도 삼성전자 그만큼, 음, 지금, 음, 저평가되어 있고, 어, 오르는 속도는 더 가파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단은 회사에 따른 데이터 센터 수익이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이, 어, 추론에서 발생을 했다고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어, 젠슨 황이 AI 소프트웨어가 데이터 센터의 필수 요소가 될 것이다. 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데이터 센터가 점점 AI 공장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자, 일단 하반기 신제품 출시 또한 예고를 했습니다. 아, 황 씨이오가 하반기에는 블랙웰 다음 버전이 블랙웰 울트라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 자, 현재 블랙웰 생산 지연 문제 이제 어느 정도 해결을 했다. 이렇게 호프에서 블랙웰로, 어, 전환과 달리 블랙웰하고 블랙웰 울트라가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방식이 기본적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신제품 출시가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년에 칩셋 루빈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날 엔비디아 뉴욕 증시 주가, 아, 정규장에서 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시간외 거래에서, 어, 하락을 했다 다시 또 반등.
자, 국내 시장에도 어, 오후쯤에 어느 정도의 윤곽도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엔비디아 예정대로 블랙웰 울트라 올해 하반기에 내놓고, 그리고 동력상은 내년까지 루빈까지 시장에 내놓을 수 있다면 HBM 공급하고 있는 뭐 삼성이나 SK하이닉스 역시 수주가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블랙, 블랙웰 울트라 자체는 오 세대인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이 주력 부품으로 들어가면서 내년 루빈부터 육 세대인 에이치비엠 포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도 삼성전자 눈독을 들이고 있고, 어, 삼각동맹은 뭐 일단 여기 좀 약간 좀 눈에 가시죠. 삼성전자, 어, 아, SK하이닉스, 엔비디아, TSMC 삼각동맹. 그런데도 뭐 그래도 삼성전자 역시도 음, 일단 여기에 어, 많이 주력을 할 것으로 보인다고 얘기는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역시 삼성전자 개발의 고삐를 바싹 땡기면서 여기에 같이 동참을 해서 어, 삼성전자까지 어, 같은 수혜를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 기술은 시간이 말해주는 거고 올 하반기 내년 어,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음, 거기에 따르는 주가에 대한 선반영은 분명히 따라올 거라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뭐 처음 영상 뭐 제가 좀 약간 시간이 좀 걸렸고, 어, 그리고 다음 영상, 어, 멋있는 영상으로 여러분하고 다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함께 멋진 영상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